삼십. 대종사 영산에 계실 때 근동에 방탕하던 한 청년이 스스로 발심하여 과거의 잘못을 참회하고 대종사의 제자가 되어 사람다운 일을 하여 보기로 맹세하더니 그 후 대종사께서 각처를 순회하시고 여러 달 후에 영산에 돌아오시니 그가 그동안 다시 방탕하여 주색잡기로 가산을 탕폐하고 전일에 맹세드린 것을 부끄러이 생각하여 대종사를 피하여 다니다가 하루는 노상에서 피하지 못하고 만나게 된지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무슨 연고로 한 번도 나에게 오지 않았는가. 청년이 사례기를 그저 죄송할 뿐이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무엇이 죄송하다는 말인가. 청년이 사례기를 제가 전일에 맹세한 것이 이제 와서는 다 성인을 속임에 불과하게 되었사오니 어찌 죄송하지 아니하오리까. 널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동안 그대가 방심하여 그대의 가산을 탕진하고 그대가 모든 일에 곤란을 당하나니 그러므로 나에게 용서를 구할 것이 따로 없나니라. 내가 그대를 대신하여 그대의 지은 죄를 받게 된다면 나에게 죄송하다고도 할 것이요 나를 피하려고도 할 것이나 화복간에 그대가 지은 일은 반드시 그대가 받는 것이라. 지금 그대는 나를 속였다고 생각하나 실상은 그대를 속인 것이니 이 뒤부터는 공연히 나를 피하려 하지 말고 다시 그대의 마음을 단속하는 데에 힘쓸지어다. 삼십일. 대종사 영산에 계실 때에 하루는 채포에 나가시니 채포가에 있는 분황에 거름물이 가득하여 뭇벌레가 화생하였는데 마침 쥐 한 마리가 그것을 주워 먹고 가는지라. 밭을 매던 제자들이 저 쥐가 떼로 와서 저렇게 주워 먹고 가나이다 하거늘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지금은 저 쥐가 벌레들을 마음대로 주워 먹으나 며칠 안에 저 쥐가 벌레들에게 먹히는 바 되리라. 제자들이 말씀 뜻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여 삼세인가가 어찌 그리 빠르리오 하였더니 며칠 후에 과연 그 쥐가 분황에 빠져 썩기 시작하매 뭇벌레가 그 쥐를 빨아먹고 있는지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전일에 한 말을 그대들은 이상히 생각하는 듯 하였으나 나는 다만 그 기틀을 보고 말한 것뿐이니라. 당시에는 분황 속에 거름이 가득하므로 쥐가 그 위를 횡행하며 벌레를 주워 먹었으나 채소밭을 매고서는 응당 그 거름을 퍼서 쓸 것이요 그러면 그 항 속은 깊어져서 주의 없이 드나들던 저 쥐가 반드시 항 속에 빠져 죽을 것이며 그러하면 뭇벌레의 밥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을 미리 추측한 것이니라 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죄복간 인과도 그 일의 성질에 따라 후생에 받을 것은 후생에 받고 현생에 받을 것은 현생에 받게 되는 것이 이와 다를 것이 없나니라.